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포항국가산단 인근 주민 소변에서 수은, 크롬, 니켈 등 중금속이 검출되었으며 혈액에서는 납, 카드뮴, 망간이 검출된 가운데 이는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실시한 제3기 국가산단 지역 주민 환경오염 노출 및 건강영향조사에서 분석된 결과로 포항 지역의 환경오염 노출이 심각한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구미 송정 범양레우스 센트럴포레 아파트가 미시공 및 하자 논란으로 입주 개시일을 연장했으나 도로 교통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잡음이 계속되고 있으며 특히 사업 시행자가 교통영향평가에서 제시한 도로 너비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확인되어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플랜텍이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한 지 5개월여 만에 상장에 실패한 가운데 상장 요건인 기업의 계속성, 투명성, 안정성, 공익실현 등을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분석으로 특히 포스코의 일감 몰아주기가 발목을 잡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